오늘은 우리 보혜사 성령 세 번째 시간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복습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두 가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두 가지 공부를 했어요. 첫 번째는 파라클레토스 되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예수님께서 올라가심으로써 약속하신 대로 우리 가운데 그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파라클레토스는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우리 곁에서 부름받아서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는 성령님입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존재이신데 또 다른 보혜사로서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해주시죠. 이 보혜사 성령님은 어디에 임재합니까? 어디로 오셨죠? 우리 마음으로 오시죠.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셔서 항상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 가운데 와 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분과 교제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계신 성령님은 중요한 역할을 하나 하는데 그게 뭘까요? 우리를 위해서 항상 중보해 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시작. 아멘. 예, 그대로 좀 띄워주세요. 네. 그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는데 우리는 때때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마땅히 구할 것들을 옆에서 중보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뭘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라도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성령님이 그 기도의 순종 가운데 역사하셔서 마땅히 기도할 것들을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우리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이셨던 것처럼 습관을 따라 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구별된 시간에는 주님을 만나는 기도의 시간으로 우리가 헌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루에 최소 몇 시간은 기도해야 됩니까?
몇 시간이라 그래버리니까 벌써 <laughs> 우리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다냐. 하루 최소 1시간은 기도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새벽에 1시간은 기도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이제 우리 그 다음 주 출애굽기 말씀 사경회 때문에 이제 기도원에 올라갔어요. 가서 이제 어떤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분은 하루에 3시간을 기도한대. 새벽 기도 때 아예 그냥 3시간을 기도한다. 그래서 제가 온매 기주가 그랬는데, 그 기도의 순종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면 우리의 삶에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뭘 해요? 성령의 도와주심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다면 하셨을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기도를 통해서 공급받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보다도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보혜사 성령님의 도와주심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들이 맛보게 될 영적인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 안에 이렇게 기도의 동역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우리 일신교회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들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더 큰 일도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이 유익이라고 말씀하셨던 이유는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망, 엘렌키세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들추어 밝혀내다, 빛으로 데려가다, 끝까지 책임져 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죠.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우리 성령님께서 죄에 대해서 우리를 도와주신다 말씀하셨죠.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면 죄에 대한 조명을 통해서 회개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사랑, 까리타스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셔서 그 사랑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심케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겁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의 특징이죠. 예레미야서에 보면 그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벨론 제국의 침공이 두려워가지고 유대 남유다 사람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합니다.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가지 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절대 내려가면 안 된다 그랬다. 내려가면 죽는다. 이 땅에 머물러야 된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를 못하고 자기 살 길 찾겠다고 애굽으로 도망을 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은 거죠. 그게 뭐예요? 오늘 우리 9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9절 시작. 죄에 대하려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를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요하난이 죽어요. 죄의 삯은 뭡니까? 사망이에요. 성령님은 우리 마음속에서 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분이시죠. 근데 오늘날 우리가 은혜의 시대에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심각하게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도 아주 심각하지 않아요. 말씀에 대한 태도가 어떠냐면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살겠냐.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못하는 건 못하는 거지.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입맛에 따라서 취사 선택을 합니다. 이 모습이 사사시대 모습과 비슷해요. 사사시대 사람들 어떻게 살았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입맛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십시오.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하는 자세를 안 갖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출애굽기 말씀 사경회 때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은 초태생을 구별할 것을 굉장히 강조하세요. 하나님은 뭘 좋아하시냐면 구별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시는 말씀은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구별해 놓은 땅이거든요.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하신 땅, 구별된 그 땅으로 하나님이 가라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잘 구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초태생을 구별하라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그 말씀을, 초태생을 구별하라는 말씀을 이마와 손목에 매어서 기호로 삼고 내 평생에 걸쳐서 하나님을 왕으로 높이면서 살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느헤미야 말씀 사경회 때 이 초태생을 구별하는, 하나님을 왕으로 높이는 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게 뭐예요? 첫 것을 구별하는 거죠. 초태생을 구별한다는 것은. 그래서 일주일의 첫날인 주일 성수를 하고 하루의 첫 시간을 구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한 달의 첫날을 구별해서 우리 교회는 월삭으로 모여라 기도회로 모이죠. 모여라 기도회에서 우리가 월삭 예물을 드리면서 이번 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다음 주가 이제 월삭이 같이 겹쳤어요. 하나님이 이번 한 달도 내 삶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구별된 마음으로 예배하고 월삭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강조해도 관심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러면 들어야 되는데 취사 선택하는 거예요. 그건 그거고 나는 이렇게 믿어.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고 난 이렇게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왔어. 그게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방식대로 취사 선택하는 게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말씀이라 그러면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고 살아가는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삼손이 첫 것을 구별했죠. 자기 머리 대신 하나님을 구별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능력으로 붙잡아줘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라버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비참하게 원수들한테 잡혀가지고 두 눈이 뽑히고 연자맷돌 돌리는 다람쥐 쳇바퀴 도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배우면 그 말씀대로 붙잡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이 그 부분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붙잡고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의 삶에 새로운 영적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별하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성령님이 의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죠. 우리를 의로운 자로 세워주시는 일에 우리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에 대하여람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의가 뭡니까? 의가 뭐예요? 성경에서 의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유일한 하나님의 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1절 22절 말씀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차별이 없느니라. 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를 전가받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되는 능력이 믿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핸드폰 사시면 이렇게 옛날 핸드폰 놔두고 새 핸드폰 놔두고 동기화 하시겠습니까? 네 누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옛날 핸드폰에 있던 자료와 모든 것들이 새 핸드폰으로 딱 전이가 되죠. 전가가 되죠. 똑같은 핸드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동기화하시겠습니까? 할 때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로 그대로 전가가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 그 종교개혁자였던 칼빈은 결혼으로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자녀들 결혼할 때 이렇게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죠. 그 배우자가 좋은 집을 갖고 있고 좋은 차를 가지고 있고 많은 돈을 갖고 있으면 결혼하기 전까지는 그것은 남의 거였어요. 결혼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그게 내 것 되는 거예요. 결혼은 하나가 되는 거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결혼을 해도 하나가 안 되더라고요. 주머니도 따로 차리고 내 돈 번 건 내가 쓰고 저 사람이 번 건 저 사람이 쓰고, 그거는 부부의 연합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가 돼야죠. 모든 게 하나로 동기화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과 영적으로 하나 되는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갖고 있던 의가 내 것 되는 거죠. 그 예수님의 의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칭의와 성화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의가 전가돼서 즉각적으로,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죠. 즉각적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의로워져요. 동시에 이 즉각적인 구원을 받은 사람은 동시에 뭐가 또 이루어져야 돼요? 점진적인 구원, 성화, 주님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이 이루어져 가야 돼요. 이게 둘이 하나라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레위기서 같은 데 보면 제사를 드릴 때 반드시 이렇게 드리라고 말씀하세요. 속죄제와 함께 번제를 드려라. 속건제와 함께 소제를 드려라. 이게 뭐예요? 속건제, 속죄제는 의무제입니다. 우리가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용서받는 제사예요. 그것과 동시에 뭐가 드려져야 돼요? 우리의 헌신의 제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번제, 소제, 화목제가 이게 같이 드려지는 거예요. 즉각적인 구원과 점진적인 구원이 하나로 이어지는 거죠. 우리 이제 출애굽기 말씀 사경회 때도 공부하겠지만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는데 유월절 어린 양을 어떻게 먹어야 돼요? 급하게 먹어야 돼요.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의 신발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급하게 먹어야 돼요. 왜요? 어린 양을 먹는 순간 구원받고 이제는 바로 그 다음 날부터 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무교절이 시작되고 광야로 나가서 이제는 주님이 말씀하셨던 가나안의 사명을 향해서 진군해가는 여호와의 군대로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동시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가 전가가 되는 거죠. 여기에 이제 성령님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뒷부분 보시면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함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의를 위해서 올라가셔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회심의 역사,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 마음의 역사해 주시고 동시에 우리가 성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가 뭡니까? 성화? 성화가 뭐예요? 자, 화면 좀 바꿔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있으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즉각적인 구원을 통해서 은혜가 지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죠. 근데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뭐가 남아 있어요? 죄성, 부패성이 남아 있죠. 성화는 뭐예요? 요 영역이 점점 점점 확대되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이 이 부패성의 영향을 받아서 죄를 짓는, 이게 하나님의 선, 보시기에 좋다 말씀하시는 이 삶이 아니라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확장되어져 가는 게 성화죠. 그러면 이 부패성이 완전히 사라지냐? 그러지는 않아요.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는 우리는 계속해서 이 싸움을 해 나가야 돼요. 우리 마음 안에 이 부패성이 여전히 역사하죠. 법적으로는 이미 죄의 법이 깨졌어요. 그러나 불법적으로 이 부패성이 우리 마음속에서 아직도 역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강력한 힘으로. 필리핀에 가면 민다나오라는 섬이 있어요. 제가 그 섬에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섬이 이렇게 길쭉한데요. 요 남부 쪽으로는 내려가면 안 돼요. 우리나라 사람이 여기 내려갔다가 살해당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요 지역은 필리핀 반군이 장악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자기들 나름대로 지도자를 뽑고 법도 만들고 나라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는 불법이에요. 이 땅은 필리핀 땅이에요. 근데 반군들이 워낙 힘을 가지고 이 땅에서 군대를 조직하고 대적하니까 필리핀 정부에서 여기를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적으로 이 땅을 장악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내면 세계 안에서 여전히 죄성이, 부패성이 불법적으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자리를 잡고 있어요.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싸움은 계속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패성이 힘을 쓰지 못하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은혜로 요것들을 누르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은혜가, 이 은혜의 지배력을 키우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돼요? 계속해서 생명의 원리를 따라서 은혜가 공급이 돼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우리는 죄에 더 친숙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음식을 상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음식이 잘 상하는 계절이 돌아왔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할 게 없어요. 그냥 내버려 두면 알아서 한나절 지나면 저절로 상해요. 그죠? 밭을 몹쓸 땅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내버려 두면 알아서 그 밭은 망해 가는 거예요. 우리의 내면 세계도 마찬가지. 아무것도 안 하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내면 세계 안에서 부패성이 자리를 잡아가는 거죠. 그러면 성화되어지려면 우리는 은혜의 역사가, 은혜의 통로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 생각을 따라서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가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이죠. 로마서 8장에 보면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 가운데 역사하시죠. 여기 부패성도 생각의 지배를 받아요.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이제 마귀의 유혹과 성령의 생각이 같이 들어오죠. 근데 우리의 마음이 은혜의 지배를 많이 받을 때는 어떤 생각을 환영해요? 성령의 생각을 환영하죠. 근데 죄가 부패성이 강할 때는 죄의 생각을 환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혹으로 생각 안에 유혹이 이제 들어왔는데 이것을 빨리 안 잘라내면 우리 부패성을 자극해서 죄를 짓게끔 우리를 몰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자꾸 성령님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그런 신앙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가 아니고 우리 애들이 어릴 때 제가 애들을 어떻게 재웠냐면 제 배 위에다 올려놓고 재웠어요. 아빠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자도록 이렇게 우리 아들도 그렇고 딸도 그렇고 다 제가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제 배 위에다 올려놓고 토닥토닥 하면서 그렇게 재웠는데 그 버릇이 남았는지 우리 애들이 저 위로 많이 올라와요. 시우가 올라오면 이제 숨이 막혀가지고 <laughs> 이제 시우는 감당을 못해요. 야야야 저리 가. 근데 아직까지 시원이는 좀 가능해요. 그래서 지난주인가에도 시원이가 제 배 위에 올라와서 놀다가 그대로 잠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돌려가지고 침대에 가서 안 하다가 이제 눕혔는데 저는 그렇게 아이들을 안고 있으면서 이렇게 사랑이 충전되는 느낌을 받는 거죠. 사랑, 엄마는 나의 충전기, 그런 동시가 있더라고요. 어떤 아이가 엄마는 충전기, 엄마를 안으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기쁨과 사랑이 올라온다. 엄마를 끌어안고 있으면 어때요? 방전됐던 배터리가 1%, 2%, 3% 우리 핸드폰 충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충전이 되는 거죠. 우리 신자들은 성령님을 이렇게 끌어안고 살아야 돼요. 늘 성령님과 교통하면서 충전이 되는 거죠. 그 충전의 시간이 뭐예요? 바로 이러한 예배 시간, 기도 시간, 말씀, 성도의 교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충전을 계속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 마음 속에서 강하게 역사하면서 내 안에 있는 옛 본성들을 깨트려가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늘 우리 안에서 은혜가 지배할 수 있도록 자기가 옛 자기, 그 옛 본성이 깨트려져 가는 그 신앙 훈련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시고자 하셨던 그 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우리가 사랑의 배터리를, 까리타스의 사랑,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이 우리가 성령님을 붙잡음으로써 충만하게 100% 만땅 채워져서 돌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도 성령님, 주님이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제 마음속에 아버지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은혜 주시지 않으면 저는 금방 상한 음식처럼 내 마음은 굳어지고 성령님의 음성에 있어서는 민감해지지 못하고 죄를 환영하고 죄를 짓는 곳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인생들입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 밤에도 성령님의 부어주시는 사랑을 갈망합니다. 저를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채워지고 그 능력을 따라서 성화되어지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내어놓는 인생 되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이 밤에도 간절히 기도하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과 기쁨을 맛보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